중국 찬양 일색이에요. 그런데 미국하고 서방이 중국을 견제하러 들어가면서 그 하이니켈 양극재 배터리 부분에 있어서 대한민국에게는 엄청난 기회가 오는 거거든요.
이민수의 경제토크 승리투자 김기수 대표님과 이차전지, 뭐 지금 주도주죠. 흔들려도 주도주가 맞고요. 그다음에 차기 주도주로 우리가 거론되는 게 몇 가지 있잖아요. 그죠? 바이오도 있고, 근데 반도체가 또 반도체나 아이티가 차기 주도주 가능성이 있거든요. 두 가지 얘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차전지는 아, 아직까지는 정말 주도주, 갑 주도주인데 이차전지 없으면 정말 소외당합니다. 계속 어쨌든 그 안에서 로테이션이 있어도 가져가야 됩니까?
예, 기본이죠.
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본적으로 대한민국이 어, 앞으로 향후 먹거리에서 가장 어, 강력한 섹터 성장을 이뤄낼 수 있는 산업이 이차전지라는 걸, 전기차라는 걸 부인할 수가 없고 그 전기차의 핵심인 배터리를 만들고 있잖아요.
음.
그죠? 어, 그러면 그 핵심적으로 성장하는 산업.
음.
그리고 우리 앵커님도 앞으로 차를 구매하시면 전기차일 거 아닙니까? 자, 이제 전기, 예.
근데 이제 많이 올랐잖아, 주가가. 이런 생각을 하는 거죠. 이렇게 올랐는데?
아, 그러면 이제 제가 이렇게 얘기하죠.
네. 네.
어, 삼성전자가 이만 원, 삼만 원 할 때가 있었죠.
음, 그렇죠.
어, 지금은 뭐 오분의 일 액면 분할해서 그렇지만 그게 이백만 원, 삼백만 원 가는 가격이잖아요.
삼만 원. 액분해서 그렇지만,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성장하는 산업을 사서 주식의 가치가 올라가는 거고 그만큼의 회사의 가치가 올라가는 겁니다.
음. 음, 그러면 이제 주가도 더 레벨업이 된다는 거죠.
예. 그런데 반대로 제가 이제 카카오한테는 미안하지만 카카오도 성장을 하는 부분에서는 계속 올라갔었잖아요.
음, 음.
그러면서 어, 알짜배기 회사들 다 자회사 쪼개기를 하면서부터 내려온 거 아닙니까? 그죠?
네.
거기다가 이제 유동성이 줄어들면서 더 내려오게 된 거고 이제 그런 흐름으로 보셔야 되지.
음.
그러면 주가가 실적이 매출이 줄고 영업이익이 줄어서 주가가 계속 내려오는 회사를 많이 가격이 내려왔다고 사야 되나요?
싼 게 아니죠, 그건.
예, 싼 게 아니잖아요.
음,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주식을 접근할 때는 가격을 보시면 안 됩니다.
음.
매수를 했었을 때부터 주식을 매수를 하면 절대 내가 산 가격을 염두에 두면 안 된다. 시장은 여러분들이 사신 가격을 절대 봐주지 않습니다.
음.
그죠? 그 주식을 샀을 때 그 기업의 가치가 앞으로 증가를 하게 되면 주가가 올라갈 확률이 높은 거고 그렇지 않다면 내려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산 가격 다시 기다리면 오겠지 이런 막연한 생각으로 주식 접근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이차전지 그러면 뭐 체크 포인트를 좀 알려주세요. 네.
자, 이제 아, 도표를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 이 미국이 중국 기술 기업의 자금줄까지 끊는다. 이 이야기를 제가 왜 굳이 하냐면 여기서 핵심은 중국의 모든 것을 뺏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음.
거기에 그러면 배터리 경쟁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중국은 씨에이티엘도 또 우리나라처럼 하이니켈도 하고 있지만 기술력이 약하고, 그런데 지금 전체적인 언론이나 부분들을 보게 되면 좀 과하게 중국 찬양 일색이에요. 그런데 지금 그 중국이 중국 내에서 침투율을 삼십 퍼센트까지 갖고 갔거든요. 보조금 지급하면서. 그래서 이 배터리 기업들이 성장할 수 있었던 부분이었고, 그런데 미국하고 서방이 중국을 견제하러 들어가면서 그 하이니켈 양극재 배터리 부분에 있어서 이 우리 대한민국에게는 엄청난 기회가 오는 거거든요. 지난번에 씨에이티엘이 뭐예요?
포드.
포드하고 합작사 그거 별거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네. 음, 음,
그죠? 어, 지금 유야무야하고 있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미국 의회에서 법안 발의를 또 하고 있습니다.
음.
그 정도로 아, 그 중국과 관련된 부분에 있어서 이, 이 서방 진출이 어렵다는 것을 뜻하는 거고, 자, 배터리 패권의 핵심 키워드는 탈중국입니다. 지금 양극재의 핵심 원료 수사, 수산화 리튬이나 전구체, 흑연, 코발트 이 모든 게 우리나라 부분에 있어서 중국 의존도가 절대적이에요. 이런 부분들을 이제 광물 부분에 있어서 해소할 필요성이 있는 거고, 그런 가운데에서 어, 계속해서 어, 미국과 연관된 그리고 서방 국가와 연관된 흐름으로 점검을 해야 된다라고 보면 되고, 얼마만큼 성장하느냐. 반도체 시장보다 더 세게, 메모리 반도체 시장보다 더 세게 성장하는 부분이 가시적인 부분이 이천이십칠 년부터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지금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는 엄청난 성장을 갖는다는 거죠.
네. 성장하는, 네, 말씀하셨지만 희소한 성장의 대표적인 주자가 이차전지다.
네.
그죠? 이차전지와 관련해서 어떤 걸 봐야 될지는 쭉 이제 말씀을 하셨고, 네, 이차전지를 가져가야 된다. 그러면 이천이십칠 년까지 성장이면 한 그때까지 가져가면 되는 거예요?
저는 <laughs> 자 이제 이렇게 물어보시면, 아, 그런데 이제 주도주의 역사라고 해서 제가 이월 십육일 날 말씀드렸었던 그 이제 흐름들을 보게 되면 아, 이, 삼 년을 가는데 중간에 주가가 급격하게 올라왔다가 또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조정을 받는 타이밍이 있습니다.
네. 네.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염두에 두고 가야 돼요.
음, 음.
아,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 속에서 제가 이제 요 도표 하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실적인 도표.
음.
자, 이월에 전기차 판매량 보게 되면 한마디로 얘기하면 미국은 호조. 이게 맨 오른쪽 하단 부분이 포드의 전기차 판매량이거든요. 증가하고 있다라는 게 한눈에 보이실 겁니다.
어, 그리고 이 왼쪽 부분이 독일의 전기차 판매량이 증가하고 있다. 파란색이거든요. 지금 이월 달 판매량이 그 전달보다 지금 확 늘어난 게 보이시잖아요.
예.
그리고 중국의 친환경차 판매량도 증가하고 있다는 게 맨 위에 부분. 그러니까 이런 흐름들로 보게 되면 우리가 사이클상 딱 봤을 때 이제 삼월 말 주로 들어가고 사월 십오일 이후부터는 이제 실적 발표가 나옵니다. 그러면 테슬라도 그렇고 아, 우리나라 양극재 기업과 배터리 셀 업체들의 실적이 상당히 좋을 겁니다. 그 상당히 좋다라는 전후에서 단기적으로 이익 실현을 할 필요가 있다. 왜냐하면 그 이후에는 너무 빨리 올라온 주가에 대한 부담도 있고 다음 실적을 기다리는 실적 공백 기간이 존재하게 되거든요. 그러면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이 들어올 수 있다는 걸 염두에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네. 이차전지, 그래 이차전지하고 반도체 얘기할 건데 이차전 반도체 넘어갈까요? 더 이차전지 더 하실 얘기 있어요?
하나만 더 하고요.
네네.
반도체는 짧습니다. 네.
아, 네.
자, 이제 그다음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양극재 성장률 전망치입니다.
예.
그러니까 전체 양극재 성장률도 이십 퍼센트 정도지만 거기서 대한민국이 중점으로 갖고 있는 하이니켈 양극재 성장률이 사십구 퍼센트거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대한민국 양극재를 성장성을 의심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차전지 얘기했고요. 반도체는 글쎄요. 그러니까 이제 차기 주도주로서 이차전지 다음에 바통을 이어받을 어, 섹터로서 반도체를 볼 수가 있고, 또 중국과 미국 간의 그 규제 가운데 사실은 껴있는 섹터라 반도체에 대한 고민도 있고, 네. 반도체 포인트는요. 네.
저는 이제 반도체가 주도 섹터가 될 거라고는 보지는 않습니다.
네.
에, 다만 아, 실적이 상당히 안 좋을 것이다라고 해서 상당히 많이 떨어졌거든요.
네.
거기에다가 지금 미국 반도체법 가드레일 이 세부안이 나오기 전에 이미 하락을 했어요.
음.
왜냐하면 이 사실 나온 세부 규정안을 보게 되면 어, 보조금을 수령한 이후에는 어, 중국의 십 년간 오 퍼센트 이상 웨이퍼 투입량을 늘리지 못한다. 뭐 이런 이야기, 결국은 이제 탈중국화라는 이야기입니다.
음. 네.
그러니까 미국이 이야기하는 뭐 우리가 힘센 놈이 장사 아닙니까? 사실 글로벌 기업 간, 국가 간의 경쟁에 있어서도 사실 그런 흐름들 속에서 탈중국화라고 압박을 하고 있는 흐름 부분이 전 섹터에 진행되고 있다라는 관점에서 바라볼 필요가 있는 거고, 그런 가운데에서 제가 굳이 오늘 이 반도체 부분을 이야기하고 싶은 부분은 사실 삼성전자 실적이 이천십칠 년 영업이익이 오십오조 오십육조였어요.
음.
그런데 올해는 뭐 십조가 될지 안 될지 모를 정도로 반도체 쪽에서의 일, 사분기는 어, 엄청나게 안 좋은 흐름 부분을 갖고 이제 그래서 주가도 많이 떨어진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반도체에서 삼성전자가 계속해서 투자를 하겠다, 삼백조 투자하겠다, 뭐 이런 얘기, 그리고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하겠다, 이런 쪽 흐름들로 보게 되면 반대, 반도체 소부장 쪽에서는 나름대로 반등이 다른 경기 민감주나 cyclical 업종보다는 반등 들어올 수 있는 흐름이 크다라는 관점에서 살펴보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예. 그러면은 어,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보다는 소부장 쪽에서.
예, 그렇죠. 이제 그런 가운데 왜냐하면 이제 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하이닉스는 반도체, 메모리 반도체 쪽 부분, 아 그래서 지금 이야기 나오는 게 영업 적자가 뭐 삼조 대냐 아니냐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것을 바닥으로 해서 어 나아진다면 주가는 이제 육 개월 선행성이 있으니까 아 이제 저점을 만드는 가능성이 있는 거고, 이제 다만 그 폭 자체를 너무 주도 섹터라고 생각하시면서 접근할 필요가 없고, 그런 가운데 이제 삼월 말에 그렇게 여당과 야당이 이 싸우면서 어, 이 법안 한, 법안 하나 통과 못 시킨 법안이 이제 통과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네. 온리죠. 네. 음. 네. 음. 네.
케이칩스법이라고 해서 사실 어, 유럽이나 또 미국, 중국 해서 어, 국가 세액 공제가 많은데 우리나라는 상대적으로 열악했거든요. 경쟁 국가에 비해서. 이제 이런 흐름들로 봤을 때 이게 통과가 된다면 이 주요 국가별 반도체 세제 및 보조금 혜택의 수혜를 받게 되는 부분, 그러면서 어, 반도체 소부장의 힘이 좀 세질 수 있는 그런 기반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러나 이제 반도체가 이차 전지를 대체하는 그런 확연한 주도주로서 갈 수 있다고 보진 않는다.
아, 그렇습니다.
네네.
야, 이게 그 반도체도 사실 에이아이 반도체 쪽 라인하고 이렇게 연결지어서 생각하시는 게 좋고, 또 하나는 반도체도 경기 민감성 흐름이 강하거든요.
네. 그렇지. 네.
그래서 재고 부분도 많고 그것을 재고를 소진하는 시간도 필요로 하고, 그러니까 다른 여타 경기 민감 섹터보다는 나은 위치에 있다라고 하는 거고, 그러니까 지금 이런 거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이 이차 전지를 비롯해서 에이아이와 로봇 그리고 우주항공 이쪽 라인 부분에서 시세를 선도하다가 이쪽 라인이 조정을 받게 되면 적어도 한 두 달과 두 달 반 동안에 조정이 나오는데 그 틈새 흐름을 보일 수 있는 쪽이 반도체 라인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음. 근데 소부장 쪽인데 소부장 쪽은 뭐 투자나 혹은 뭐 언급이나 회원들에게 잘 얘기 안 하시잖아.
예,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그러니까 제가 예를 들어 토픽이 뭐예요? 이렇게 여쭤보려고 하는데 뭐 그냥 이렇게 우리가 스토리나 시황 얘기를 하기 위해서 점검을 해야 되지만, 네네.
아, 이제 그 점검도 있고 이 반도체가 저점이다라고 하면서 반도체에 물리신 분들이 많거든요.
예. 네.
그래서 이제 지금 여기에서 팔아서 지금 여기에서 이차 전지로 들어가는 건 오히려 기다리는 것이 낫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예. 어, 네.
제가 이제 아까 말씀드렸지만 기다리고 기다리고 기다리다가 그죠?
음, 음. 음.
막 이제 불꽃 시세를 낼 때 바꿔서 조, 예, 거기서 이제 단기 매매를 하신다면 그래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올라서 팔면 되는데 그걸 팔지 않고 기간 조정, 가격 조정에 걸리면 안 팔고 올라 기다렸었던 것보다 못한 상황이 되는 거거든요.
들어가서. 어, 엇박자, 엇박자구나. 음. 네. 음.
아, 유튜브나 이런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아, 하셔야 될 투자가들의 가장 기본 마인드 부분은 이겁니다. 본인이 단기 투자가인지 장기 투자가인지 그것을 명확히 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런데 대부분의 개인 투자가 부분은 올라갈 때는 전부 다 장기 투자가라고 합니다. 그러다가 떨어지면 단기 투자가가 또 돼버려요. 그러니까 그런 본인만의 투자 성향이나 이런 부분들을 갖고 가셔야 되는 거죠. 저는 지금도 양극재를 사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말씀을 드리는 분들은 적어도 일 년, 이 년 끌고 가시는 분이고 두세 달을 보시는 분들은 여기서는 매매 구역에 왔다는 거예요.
음.
더 올라가면 비중을 축소했다가 다시 샀다가 이런 구역에 들어왔기 때문에 초보 투자가는 잘 하실 수 있는 영역이 아니잖아요. 대신 반도체 쪽은 이런 법안을 통과하고 나름대로 악재 부분이 조금 해소될 수 있으니까, 그리고 시장도 여기에서 미국 금융주, 금융불안 이것 때문에 내려왔기 때문에 절대 더 내려가기보단 올라올 확률이 높은 시장이다. 그런 관점에서 보게 되면 여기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를 기다리시는 것이, 상승할 부분을 기다리시는 그런 매매 관점에서 말씀드리는 겁니다.
네, 오늘 경제토크 승리투자 김기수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장시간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